2017년 2월 17일 작은마을교회 오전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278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여러 해 동안 주 떠나 세상 연락을 즐기고 저 흉악한 죄에 빠져서 주 은혜를 잊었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죄악에 죽을 인생을 심히 불쌍히 여기사 저 하늘의 영광 버리고 이 세상에 오셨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공포를 입은 구주는 다시 면류관 쓰시고 저 십자가 높이 달리사 그 아픔을 참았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미련한 우리 인생은 주의 공로를 모르고 그 쓸쓸한 사막 가운데 늘 헤매고 다녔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아멘.
건성건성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의 이 말씀 묵상을 통하여서 온전한 말씀의 종이 될 수 있도록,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곧 예수님이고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하여 언제나 말씀을 묵상하는 자가 되어야 함을 깨닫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출애굽기 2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봅니다. 레위 가문의 한 남자가 레위 가문의 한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였다. 그 여자가 임신을 하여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이가 하도 잘생겨서 남이 모르게 석 달 동안이나 길렀다. 그러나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어서 갈대 상자를 구하여다가 역청과 송진을 바르고 아이를 거기에 담아 강가의 갈대 사이에 놓아두었다. 그 아이의 누이가 멀찍이 서서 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지켜보고 있었다. 마침 바로의 딸이 목욕을 하려고 강으로 내려왔다. 시녀들이 강가를 거닐고 있을 때에 공주가 갈대 숲속에 있는 상자를 보고 시녀 한 명을 보내서 그것을 가져오게 하였다. 열어보니 거기에 남자아이가 울고 있었다. 공주가 그 아이를 불쌍히 여기면서 말하였다. 이 아이는 틀림없이 히브리 사람의 아이로구나. 그때 그 아이의 누이가 나서서 바로의 딸에게 말하였다. 제가 가서 히브리 여인 가운데서 아기에게 젖을 먹일 유모를 데려다 드릴까요? 바로의 딸이 대답하였다. 그래, 어서 데려오너라. 그 소녀가 가서 그 아이의 어머니를 불러왔다. 바로의 딸이 그에게 말하였다. 이 아이를 데리고 가서 나를 대신하여 젖을 먹여다오. 그렇게 하면 내가 너에게 삯을 주겠다. 그래서 그 여인은 그 아이를 데리고 가서 젖을 먹였다. 그 아이가 다 자란 다음에 그 여인이 그 아이를 바로의 딸에게 데려다 주니 공주는 이 아이를 양자로 삼았다. 공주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졌다 하면서 그의 이름을 모세라고 지었다. 아멘.
어제 본문의 마지막은 강성해진 히브리 민족의 세력을 꺾기 위해서 바로가 갓 태어난 히브리 남자 아이들을 다 죽이라는 명령으로 끝이 났습니다. 남자아이를 다 죽이는 이유 어제 말했었지요. 이 바로의 정책은 이후에 신약시대의 누군가와 닮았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탄생 시기에 즈음하여 헤롯 왕이 실시한 2세 이하의 모든 아이를 죽이라는 명령과 비슷하지요. 그들이 그렇게 명령을 내리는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자신들의 권위, 왕권에 대한 도전이라고 생각되었기 때문입니다. 바로가 히브리 사람의 씨를 말리는 것과 헤롯이 메시아의 탄생을 저지하려는 것은 일맥상통하는 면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그런 정책, 일들이 제대로 이루어진 적이 있었나요? 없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의 때에는 천사들의 도움을 받아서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고, 모세의 탄생의 즈음에서는 산파와 그리고 어머니와 누이의 지혜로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모세의 탄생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이스라엘, 아니 히브리 민족의 구원의 의미를 담고 있지요. 모세라는 이름의 의미는 오늘 본문에 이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10절입니다. 공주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졌다 하면서 그의 이름을 모세라고 지었다. 물에서 건졌다. 무슨 뜻입니까? 바로 죽음에서 건져내었다 라는 뜻이지요. 모세는 죽을 운명이었습니다. 산파들이 바로의 명을 어겨서 많은 아이들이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지만 바로의 또 다른 명령으로 인해서 모세는 결국 죽을 운명이었지요. 그러나 그 죽을 운명에서 그는 건져냄을 받았습니다. 죽음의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계획의 일환이었기 때문이지요. 모세는 이후에 이집트에서 히브리 민족의 우두머리가 되어 그들의 탈출을 돕습니다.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는 히브리 민족을 구원의 길로 이끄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구원의 길로 이끌었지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 바로에 의해 사라질 뻔했던 히브리 민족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계획의 일환인 모세를 통하여 선민으로서의 자격을 갖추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비록 구약시대라 모든 민족에게 해당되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민족인 히브리 민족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은 빈틈이 없지요. 죽을 운명의 아이를 살려주심으로 인하여 그를 통하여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똑같이 죽을 운명에 처해 있던 우리들을 구원해 주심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종으로 삼아주시고 그리고 그리스도인, 그렇게 구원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실현하시려는 그 크나큰 계획이 또한 반드시 실현되리라는 그런 믿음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살아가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시기 위하여 지금도 이 땅을 굽어 살피시면서 공의와 정의를 행하십니다. 그리고 더 많은 영혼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지금도 기다리고 참고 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회개하지 않는, 자신의 자세를 돌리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는 심판의 약속도 함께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하나님의 이 계획에 동승하기 위하여 단 한 가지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우리의 모든 마음을 돌려야 할 것입니다. 모세를 통하여 히브리 민족을 이끌어내셨지만 그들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모세를 따라 광야로 나왔지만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라 칭해지는 많은 사람들 중에서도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포함되었다가 다시금 제외되는 많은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기도하는 것은 바로 그렇게 제외되는 사람들이 최소화되는 것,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구원의 계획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충대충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같이 말씀을 묵상함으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제대로 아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진정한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경험해야 합니다. 강 위에 떠있는 모세를 불쌍히 여겨 그를 구해내었던 그 공주처럼 하나님은 우리들을 불쌍히 그리고 긍휼히 여기시며 어떻게 구원하실지를 지금도 고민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선택되었을 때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며 젖을 떼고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어 주님 곁으로 더 많은 영혼들을 인도하는, 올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 시작은 바로 말씀 묵상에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오늘 하루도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하루를 지내는 여러분, 우리들이 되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세라는 인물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 히브리 민족을 구원해 내셨듯이 그리스도인들을 통하여 더욱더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돌아오게 만드시려는 그 구원의 계획을 오늘 또한 이 본문에서 읽을 수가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모두 다 죽을 운명입니다. 죄로 인하여 죄인으로서 우리는 모두 죽을 운명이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더욱더 커져 나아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죄를 잊지 못하고 하나님을 또다시 떠나는 그러한 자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너무나도 건성건성 신앙생활을 하는 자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런 모든 자들을 다시금 뉘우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어 주님께로 돌아와 진정한 구원의 길에 함께 동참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갈 때에 더욱더 많은 영혼들의 손을 붙잡고 그 길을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기심으로, 불쌍히 여기심으로 모세를 살려주셨던 것처럼 우리들 또한 그 긍휼한 마음으로 살려주시고, 그리고 더욱더 많은 영혼들과 함께 살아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습니다. 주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가 깨끗이 씻기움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 예수님을 통해서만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에 언제나 순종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